지난 십 년 동안 엄청 크게 많이 성장했잖아요. 근데 지난 십일 년 동안에 구글이나 페이스북이나 아니면 애플, 심지어 테슬라보다 훨씬 더 크게 성장한 회사가 있습니다. 어떤 회사일까요? 네, 뒤돌아보신 친구. 어디요? 아, 배달의 민족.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아, 근데 제가 좀 범위를 조금 더 힌트 드릴게요. 한국 회사가 아니고요. 네, 글로벌 회사입니다. 글로벌 회사. 힌트! 힌트 드리면 아마 쉽게 가죠. 힌트 드릴게요. 이 회사는 피자 회사입니다. 저쪽 저희 친구가 제일 먼저 들었어. 피자 어떤 회사?
도미노 피자요.
아, 도미노 피자. 네, 정답입니다. 네. <laughs> 네. 아, 제가 선물 드릴 거죠. 마음에 드실지 모르겠지만 닭다리 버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도미노 피자 같은 경우에는 지난 십일 년 동안 한 사십 배 정도 성장했어요. 근데 그동안에 예를 들면 구글 같은 경우에는 한 일곱 배 성장했고요. 같은 기간 동안에. 그리고 아마존 같은 경우에는 스물일곱 배. 그리고 요즘에 테슬라라고 되게 핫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많은 어른들, 많은 분들도 굉장히 뭐 투자를 많이 하고 계신데 테슬라 같은 경우에도 십일 년 동안 이제 열아홉 배 성장했지만, 어, 도미노 피자 같은 경우에는 사십 배 성장했습니다. 도대체 우리 동네에 잘 다니고 있는 도미노 피자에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궁금하지 않으세요? <laughs> 네. 아, 이 도미노 피자는, 어, 회사가 이천팔 년도에 굉장히 좀 어려워, 회사가 굉장히 어려웠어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 어, 미국에 있는 사용자분들이 이 도미노 피자에 대해서 뭐라고 평가했냐면, 내가 마치 도미노 피자를 먹으면 내가 골판지를 씹어 먹는 것 같다, 이런 피드백이 있을 정도로 그때 당시에 미국 시장 안에서 엄청나게, 어, 사용자들이 굉장히 좀 좋지 않게 평가했고요. 그리고 굉장히 힘듭니다. 그래서 힘든 시기를 거쳤어요. 그래서 주가 자체가 한 삼 불, 삼 불이면 한 삼천 원 정도 되거든요. 한 주당. 그래서 굉장히 힘든 시기를 거치는데, 그래서 이천십 년도에 새로운 씨이오가 들어오세요. 근데 새로운 씨이오가 들어오셔갖고 이천십 년도만 해도 그때 당시에는 대부분 다 온라인으로만 되어 있어서, 어, 솔직히 온라인으로 피자를 주문한다는 게 굉장히 어떻게 보면 많이 하지 않았던 거였는데, 어, 이천십 년도에 새로운 씨이오가 도, 어, 들어오자마자, 어, 회사 내에 빠르게 도입했던 게 뭐냐면 정말 되게 다양한 디지털 혁신들을 회사 내에 받아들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우아한 형제들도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살아남기 위해서, 어, 제가 이제 이런 신기술에 계속 많이 투자하고 있고요. 어, 그래서, 그래서 저희 배달의 민족에서도, 어, 한, 어, 사 년 전부터, 어, 로봇에 투자해서 하고 있어요. 저희는 이제 크게 서빙 로봇하고 로봇, 어, 이제 로봇 배달 서비스 두 가지를 하고 있고요. 어, 제가 아까 정말로 이런 혁신적인 기술들이 빠르게 도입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천십구 년도에 시작해서 지금 현재 아직 이 년이 이제 아직 안 됐는데 천 개 매장에서 서빙 로봇을 쓰고 있어요. 어, 제가 좀, 어, 영상을 좀 갖고 왔고요. 음, 영상에서 그 보통 라이더분들이 그러니까 엘리베이터를 타고 문 앞까지 배달해 주시는데 라이더분들이 시간이 가장 많이, 많이 걸리는 게 엘리베이터를 기다리고 타시는 시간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제 라이더분들 대신해서 엘리베이터를 타고 배달해드리는 로봇을 제가 지금 현재 저희 사무실에서 계속 이용을 하고 있고요.
어, 라이브, 라이더분이 도착하셔서 이제 고객이 시킨 주문을 누르면 이제 로봇에다 음식을 싣고요. 몇 층으로 가라고 누르면 그러니까 로봇이 싣고 이제 사 층으로 출발합니다. 그래서 네. 네. 그래서 저 버튼 보시면 이제 불빛이 들어올 건데 이제 로봇이 이제 자기가 올라가겠다는 것들을 통신해서 보여주고요. 그리고 몇 층으로 갈지도 저 로봇이 이제 통신을 해서 로봇을 호출하고, 네, 저희 막내라고 불러요. <laughs> 네. 그리고 이제 도착하면 이제 전화해서 자기가 이제 문 앞까지 왔다라고 얘기해주고, 그리고 나서 음식을 픽업해서 가는, 어, 이런 식으로 저희가, 어, 서비스를 저희가 했었습니다. 그리고 어, 저희 회사에서는 이런 코로나뿐만 아니라 늘 어떻게 이런 큰 변화들에 대해 살아남을지 적응하기 위한 훈련들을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예를 들면 저희 회사 같은 경우에 일부러 육 개월에 한 번씩 계속 자리를 바꿔요. 그런 변화들을 좀 잘 적응하기 위한 이제 저희 내부적으로 훈련을 하고 있는데요. 이런 발빠른 변화 속에 잘 적응하고 있는 인재들을, 어, 요즘 많은 회사들은 좀 찾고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저희는 사용자들이 어떻게 그러니까 변하는가에 가장 먼저 집중하게 되는 것 같아요. 처음에는 음식점, 배달만 되는 음식점들을 저희가 중계만 했었는데, 어, 점점 사용자들이 맨날 배달만 되는 음식 말고 더 맛있는 음식들을 드시고 싶어하는 니즈가 있다 보니까 저희가 직접 배달하게 되는 배민 라이더스라는 새로운 사업을 하게 됐고요. 계속 사용자분들이 어떻게 변하는지를 가장 먼저 보고 거기 안에 더 많은 기회가 있다고 어, 느끼기 때문에, 어, 저희가 아무래도 신사업을 계속 잘 하는 방향들은 주로 사용자들이 어떻게 변하는가를 가장 많이 집중하고 많이 공부하는 게, 어, 가장 큰, 어, 핵심 요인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강의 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세상이 굉장히 빠르게 변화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변화에서 잘 살아남기 위해서는 계속 꾸준하게 계속 공부하고 준비하는 그런 모습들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까지 나와 상관없었던 어떤 기술적인 변화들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계속 꾸준히 공부하다 보면, 어, 더 많은 기회들이 우리 친구들에게 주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아무래도 지금 하고 있는 공부랑 직장 가서 하고 있는 공부랑 맞을지, 지금 준비하고 있는 게 직장 가서 진짜 실제로 잘 쓰일지 그게 가장 걱정되는 것 같아요.
솔직히 사 차 혁명이라는 게 어떠한 느낌인지 현실적으로 와닿지도 않았고 어렵기만 했는데 이번 강의를 통해서 생각보다 저희랑 가까이 밀접해 있구나라는 걸 알게 될 수 있어가지고 좀 더 친근해진 느낌이어서 그 부분이 제일 유익했던 것 같아요. 오늘 강의처럼 실제로 그 해당 직무에서 일하시는 분들을 좀 더 만나뵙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면 저희가 관련 전공 업무에 대해서 배우고 있긴 한데 실질적으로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지 모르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 의문점이 되게 많았거든요. 그래서 오늘처럼 실질자분들을 좀 더 만나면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